전형 준비 노하우. 국민대학교 전자공학부. 1. 학습 방법. 안녕하세요. 2020년 대입정보포털 어디가 모니터링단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몇 가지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학습 방법에 대한 팁입니다. 저는 항상 공부할 때 공부 플래너를 작성합니다. 그 전날 밤에 다음날 해야 할 공부량을 작성해 놓고 공부를 할 때는 항상 타이머를 켜고 공부한 시간을 기록합니다. 플래너를 쓰면 자신이 공부한 것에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 못했던 부분은 주말을 이용해 다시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금 고3 학생들은 겨울방학 때부터 수능 특강을 푸셨을 텐데 풀면서 어려웠던 문제, 또 몰랐던 문제를 따로 노트에 정리해서 다시 풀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한번 보고 끝내는 것이 아닌 여러 번 복습해야 나중에 모의고사에서 그 문제가 나왔을 때 수월하게 풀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수능 특강 변형 문제들이 인터넷에 많이 올라와 있을 것입니다. 그런 자료도 뽑아서 한 번씩 풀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국어, 화법과 작문, 문법, 문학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그러므로 국어를 공부하실 때 계획을 잘 세우는 것이 중요한데요. 대부분 화법과 작문 그리고 문법은 잘하지만 그에 반해 문학은 비문학과 문학으로 나뉘어 여러 가지 갈래를 이해해야 하므로 어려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문학을 공부하실 때에는 갈래별로 정리를 하고 또 그 작품의 특징, 중요 인물 이러한 것들을 잘 파악해야 합니다. 이렇게 정리한 것들을 평소에 자주 읽어본다면 머릿속에 잘 남아서 도움이 됩니다. 수학. 많은 문제를 여러 번 푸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입시를 준비하였을 때에는 평소에 3권 정도의 문제집을 같이 풀었습니다. 기본 개념을 익히는 문제집, 수능 기출 문제집, 내신 대비 문제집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 하루에 푸는 양을 정해서 꾸준히 풀었습니다. 수학을 공부하실 때 내신을 준비하는 것도 좋지만 수능 기출 문제도 같이 풀면서 수능을 같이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학은 여러 분야로 나뉘기 때문에 자신이 취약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분야에 대해 기본 개념부터 잡아야 합니다. 기본 개념이 탄탄하지 않으면 문제를 풀 때 어려움이 생기기 때문에 기본 개념을 다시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수학을 공부할 때 모르는 문제가 있다고 바로 넘겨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풀기 위해 노력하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노력하는 과정이 있어야 나중에 그 문제가 시험에 출제되었을 때 바로 기억이 나기 때문입니다. 2. 자기소개서.
두 번째로 자소서에 대한 팁입니다. 미리 자소서를 작성해본 친구들도 있을 텐데 만약에 작성을 해보지 않은 친구들이 있다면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자신이 해온 활동들을 미리 정리해 놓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정리한 후에는 자신이 가고 싶은 대학교에서는 자소서 질문을 어떤 것을 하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1번에서 3번은 공통 질문이지만 대학교별로 4번 질문이 다르므로 자신이 가고 싶은 대학교의 질문을 미리 찾아놓길 바랍니다. 이렇게 정리한 후에는 내가 가장 의미를 두고 참여한 활동, 내 진로에 도움이 되는 활동들을 따로 빼서 자소서 문항 1번에서 4번까지 중에서 어디에 배치할지 결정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밑바탕이 있어야 나중에 자소서를 작성할 때 큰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잘 작성할 수 있습니다. 3. 생활기록부. 그리고 세 번째로 생활기록부에 대한 팁입니다. 먼저 첫 장을 넘기면 수상 경력이 먼저 나옵니다. 그러므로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하시는 학생분들은 수상 경력 또한 중요하게 생각하고 학교에서 주관하는 행사에 열심히 참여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학교에서 주관하는 모든 대회에 참가하였고 많이 수상하였기 때문에 합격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봉사는 많이 하는 것보다는 의미 있는 봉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실제로 면접을 가게 되면 봉사에 대한 질문도 받을 텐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봉사보다는 자신의 진로와 연관을 지어서 한다면 면접을 준비할 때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고 자소서의 3번 부분에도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 부분에 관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3학년이 되면 수능 준비, 내신 준비로 아주 바쁘지만 독서는 놓지 않고 꼭 해야 합니다. 주말을 이용해서 2주에 한 권 정도씩 진로와 전공에 관련된 책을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읽은 후에는 독후감을 항상 작성하여 나중에 면접 준비를 할 때 독후감을 읽으며 내가 이러한 도서를 읽었다는 것을 바로 떠올릴 수 있게 해야 합니다. 4. 정보 탐색. 마지막으로 정보 탐색에 대한 팁입니다. 고3 학생들은 실제로 어디서 정보를 찾아야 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작년 이맘때쯤 어디가를 잘 활용하여 미리 대학교에 대해 탐색을 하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를 통해 희망대학에서 요구하는 조건, 인재상 이런 것들을 미리 파악했기에 생활기록부에도 그와 적합한 활동들로 채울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담임 선생님께 여쭐 수 없는 전공 질문 등은 어디가의 온라인 상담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